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지니비, 매직트리기, A to Z series 이렇게 세트로 세 가지를 갖고 있는 것보다 다양한 챕터 북을 이 번에서 삼 번 정도까지 갖고 있는 것이 오히려 아이가 책을 좀 더 좋아하게 되는데 도움이 된다는 것이죠. 안녕하세요. 대치동 헤더쌤입니다. 새학기가 된 지 한 달이 조금 넘어가고 날씨가 따뜻해지는 이 시점에서 우리 독서 습관은 잘 잡고 있는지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방학에는 상대적으로 시간이 있어서 한 권씩은 읽으려고 노력했을 텐데요. 학원 시간 세팅되고 학교 다니고 또 친구들 사귀다 보면 정작 책 읽는 시간은 잘 못 지키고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괜찮습니다. 지금이라도 조금씩 하면 되니까요. 오늘은 책 습관이 잘 잡혀있는 친구들의 특징 세 가지를 알아보고 그에 맞게 어떻게 우리 아이 책 읽기 습관도 지도할 수 있는지 몇 가지 팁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다양한 친구들을 만나면서 제가 직접 경험하고 또 만났던 책을 좋아하는 친구들, 책 읽기 습관이 잘 잡혀있는 우리 친구들의 특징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특징은 책 환경이 잘 마련되어 있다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책 환경이 잘 설정되어 있는지 구체적인 설정 방법 세 가지 말씀드릴게요. 책 환경 설정 일 번, 아이가 살아가는 이 행동 반경에 책들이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책을 가까이 할 수 있도록 자연스럽게 설계된 환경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거실에 장식장처럼 두는 것이 아닌 아이가 여기저기 손 닿는 데 책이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책 환경 설정 두 번째, 책은 꼭 시리즈로 구비하실 필요 없습니다. 책을 노출시켜주는 것이 좋다요. 많은 학부모님들께서 다양한 책들을 구비해 놓습니다. 그 중에서 책을 좋아하고 잘 읽는 친구들의 집을 보면요, 책장에 시리즈별로, 세트별로 꽂아놓는 것이 아니더라고요. 저는 책을 읽고 연구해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세트로 구비하는데요. 학부모님들께서는 그보다 다른 책들을 다양하게 갖고 있고 아이가 관심 있을 때 그때 전권을 사도 늦지 않다라고 말씀드려요. 보통 세트들을 많이 사시거나 아니면 아예 책을 두시지 않는 경우 이 두 가지 케이스로 많이 보게 되거든요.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지니비, 매직트리기, A to Z series 이렇게 세트로 세 가지를 갖고 있는 것보다 다양한 챕터 북을 이 번에서 삼 번 정도까지 갖고 있는 것이 오히려 아이가 책을 좀 더 좋아하게 되는데 도움이 된다는 것이죠.
물론 이를 위해 어머님과 아이가 다양한 챕터 북들 자체를 눈여겨보셔야 하고요. 새로운 챕터 북이 나오면 한 번씩 사보기도 해야 할 것입니다. 꾸준한 노력이 필요한 부분이지요. 대신 신경 쓰시는 만큼 아이들이 책에 더 관심을 가질 겁니다. 보통은 시리즈를 한 번에 사게 되면 관심은 그때뿐이고 아이들도 어머님도 열정이 식어가는 경우를 많이 보게 돼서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마지막 책 환경 설정 삼 번, 책 읽는 시간이 확보되어야 합니다. 요새는 워낙 아이들 주변에 재밌는 것들이 많습니다. 영상 매체라던가 에스엔에스 외에도 아이돌, 축구, 게임 등 아이들이 관심 가질 수 있는 것들이 참 많지요. 그런 모든 것들로부터 아이들을 끊을 수는 없습니다. 대신 지루할 시간, 그래서 이 활자에 집중해서 자극적인 재미보다는 천천히 스며드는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시간이 구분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야 아이들도 책과 조금 더 친해질 수 있습니다. 아침 시간을 활용할 수 있는 친구라면 등교하기 전 십 분, 이십 분, 아니면 자기 전 이십 분, 삼십 분 구별하여 이 시간을 조용한 책 읽는 시간으로 가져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 이야기는 책 읽기 습관이 잘 잡혀있는 친구들 특징 두 번째와도 연관됩니다. 책 읽기 습관이 잘 잡혀있는 친구들의 두 번째 특징입니다. 뭐 이런 친구들 있잖아요. 어디를 가도 책을 손에서 떼지 않고 다니는 친구들이요. 이 친구들을 보면 영상 노출이 적었다는 특징을 갖고 있었습니다. 이 부분은 학부모님께서 의도적으로 영상 노출을 멀리 하신 부분이 있었는데요. 책 읽기 습관을 잘 만들어주고 싶다는 마음에 오랫동안 그렇게 노출을 피해왔다고 합니다. 그러나 가정마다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무조건 적용하기는 어려움이 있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대신 영상 매체를 보는 것에 이미 노출이 되어 있다면 아이와 시간을 약속해 주세요. 하루에 얼마 정도 잡아두고 락을 건다든지 하는 방법으로 아이들이 아직 절제할 수 없는 시기이기 때문에 할 수 있도록 환경을 세팅해 주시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책 읽기 습관이 잘 잡혀있는 친구들의 특징 세 번째는요, 언어를 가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글책도 좋아하는 친구들이 영어책도 잘 좋아하고 읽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대부분 모국어가 한국어일 텐데요. 원서 읽기라고 해서 한글 독서는 등한시 할 수 없습니다. 편안한 언어로 먼저 시작해주세요. 그리고 책을 읽는 즐거움을 깨우치고 영어로 읽는 것을 시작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한국어와 영어 두 언어가 쓰이는 뇌는 부분은 다를 수 있어도 생각을 처리하는 부분은 결국 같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 한글책도 영어책도 다 골고루 읽혀줄 수 있도록 합니다. 여기까지 원서 읽기 습관이 잘 되어 있는 친구들의 공통적인 특징을 알아봤습니다.
마지막으로 당부의 말씀 한 가지 더 덧붙이자면요. 제가 아이들의 기질에 대해서 공부하고 또 여러 친구들을 가르쳐 본 경험으로 아이들 성향에 따라서 책 읽는 활동에 대해 쉽게 재미를 느껴하는 이 아이들이 있는가 하면 좀처럼 동기부여가 되지 않고 지루해서 참을 수 없는 친구들도 있다는 거예요. 행동형이라고 불리는 성격 특성을 가진 친구들이 보통 그런데요. 이 친구들은 즉흥적이고 충동적인 행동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책이라는 간접적인 경험보다 직접적인 체험과 경험을 선호하는 친구들이라 아무래도 책에 대한 흥미를 갖기 다른 친구들보다 어려울 수 있는데요. 이런 친구들에게는 책 읽기를 강요하기보다 책과 관련된 경험을 통해 동기부여와 재미를 갖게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자면 책을 읽고 그에 관련된 실험을 하거나 혹은 게임을 한다든지 말이에요. 이 친구들은 상황을 주도하는 경험, 리더십의 경험을 통해서 더욱 성장하는 친구들입니다. 그러니 우리 아이는 왜 책을 안 좋아할까요? 라고 생각하시기보다도 우리 아이에게 맞는 환경을 할 수 있는 한에서 하나씩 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안녕.